조선 한양 외곽 뽕나무가 빽빽이 들어찬 고요한 마을. 봄바람이 살랑이며 뽕잎을 스치는 늦은 오후, 양반가의 규수 연희는 몰래 뽕밭으로 나왔다. 그녀의 손에는 바구니가 들려 있었지만 마음은 어딘가 어수선했다. 꼭대기 잎이 더 탐스럽구나. 까치발로 손을 뻗던 연희는 그만 발을 헛디뎌 비틀거렸고 날카로운 나뭇가지가 그녀의 비단 치마와 저고리를 찢어놓았다. 아이고, 귀한 옷이 이게 뭐야? 찢어진 옷 사이로 드러난 하얀 살결이 봄 햇살에 반짝였다. 연희는 당황하며 몸을 가리려 했지만 손이 떨려 바구니를 떨어뜨렸다. 그녀의 가슴은 수치심과 당혹감으로 쿵쾅거렸다. 그 순간 굵은 목소리의 콧노래가 들려왔다. 아따, 오늘 뽕잎이 수북하구나. 뽕밭을 관리하는 머슴 우두머리 돌쇠였다. 덩치 큰 사내의 걸음소리가 점점 가까워지자 연희의 심장이 더 빠르게 뛰었다. 돌쇠는 마을 머슴들을 이끄는 리더로 힘께나 쓰는 몸집에 어울리지 않게 순박한 미소를 지녔다. 그의 눈은 사대부 도련님처럼 맑았지만 손에는 흙과 땀이 묻어 있었다. 연희와 눈이 마주친 순간 그는 허둥지둥 고개를 숙였다. 아이고, 아가씨. 이게 무슨 일이요? 연희는 얼굴이 화끈 달아오르며 소리쳤다. 이놈, 고개 돌리지 않고 뭘 그리 쳐다보냐. 돌쇠는 손으로 눈을 가리며 나무에 쿵 부딪혔다. 아고, 아가씨, 제가 잘못했소. 그의 어설픈 모습에 연희는 순간 피식 웃음이 터졌다. 머슴 우두머리라더니 어쩜 저리 덜렁대는 걸까. 하지만 그 웃음 뒤엔 알 수 없는 설렘이 있었다. 양반가 규수로서 감히 느껴선 안 될 감정이었다. 그녀는 억지로 목소리를 다잡으며 말했다. 돌쇠야, 내 옷에 손대지 말고 멀리서 누가 오는지나 봐줘. 돌쇠는 고개를 끄덕이며 멀찍이 물러났다. 그는 늘 마을 사람들의 안전을 살피는 책임감 있는 머슴 우두머리였기에 그녀의 말을 진지하게 따랐다. 그러나 연희의 가슴은 여전히 두근거렸고 그의 넓은 어깨와 거친 손을 힐끔 바라보는 자신을 발견하며 당황했다. 그날 이후 연희는 이상하게도 뽕밭으로 자꾸 발길이 갔다. 이놈의 다리, 왜 자꾸 여기로 오는 거야?
그녀는 나무 뒤에 숨어 돌쇠를 지켜봤다. 아따, 뽕잎이 주렁주렁. 돌쇠는 뽕잎을 따며 혼잣말을 중얼거렸다. 어제 아가씨 살결이 백옥 같았는데, 에구, 입. 그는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며 손으로 입을 막았다. 연희는 그 모습에 입가에 미소가 번졌다. 저 바보 같은 놈 머슴 우두머리라더니 어쩜 저리 순진하지. 그녀의 가슴은 두근거렸고 그 설렘은 점점 억누를 수 없는 불씨로 타올랐다. 양반가 규수로서 품어선 안 될 감정이었지만 돌쇠의 순박한 눈빛과 거친 손은 그녀의 마음을 흔들었다. 며칠 뒤 연희는 일부러 돌쇠와 마주쳤다. 돌쇠야, 이 높은 가지는 내 키론 못 따겠구나. 그녀는 살짝 목소리를 부드럽게 하며 말했다. 돌쇠는 허둥지둥 달려와 뽕잎을 따주며 얼굴을 붉혔다. 아가씨, 제가 따드릴게요. 그의 손이 나뭇가지를 스칠 때마다 연희는 그의 거친 손마디와 땀 냄새를 느꼈다. 그 냄새는 흙과 땀, 그리고 정직한 노동의 향이었다. 연희는 그의 쑥스러운 눈빛을 마주하며 속으로 웃었다. 왜 자꾸 얼굴이 빨개지는 거야? 설마 나를? 두 사람 사이에 묘한 기류가 흘렀다. 연희는 자신의 마음이 점점 더 깊어지는 것을 느끼며 두려움과 설렘 사이에서 갈등했다. 그러던 어느 날 마님이 연희를 불렀다. 연희야, 좋은 소식이다. 현감댁 도련님과 혼례를 올리게 됐다. 연희는 눈앞이 캄캄해졌다. 그 한량 도련님 말입니까? 그녀의 목소리는 떨렸다. 풍채 좋고 재주 뛰어난 양반 아니냐. 마님은 태연히 답했지만 연희는 첩이 셋이라는 소문에 가슴이 답답해졌다. 그녀는 뽕밭으로 달려가 돌쇠에게 중얼거렸다. 세상 사람들은 다 욕심이 많아. 하나로 만족 못하고 권세만 좇지. 돌쇠는 영문을 모른 채 고개를 갸웃거렸고 연희는 발끈하며 돌아섰지만 발걸음은 이상하게 가벼웠다. 그녀의 마음속에서 돌쇠는 단순한 머슴이 아니라 그녀의 억눌린 욕망을 일깨우는 존재로 자리 잡아가고 있었다. 집으로 돌아온 연희는 이불 속에 얼굴을 파묻었다. 40줄의 첩까지 셋인 도련님과 혼례라니.
그녀의 가슴은 분노와 슬픔으로 뒤엉켰다. 이튿날 마님이 현감댁에서 보내온 화려한 옷을 내밀었지만 연희는 기생 옷 같은 화려함에 눈물을 글썽였다. 다시 뽕밭으로 간 그녀는 돌쇠가 정성스레 뽕잎을 따는 모습을 보았다. 그의 손은 거칠었지만 한입 한입 정성을 다하는 모습은 그녀의 마음을 저렸다. 저 사람은 뽕잎 하나에도 정성을 다하는데 도련님은 왜 저리 헤픈 걸까? 연희는 돌쇠의 땀에 젖은 이마와 단단한 어깨를 바라보며 알 수 없는 갈증을 느꼈다. 그때 말발굽 소리가 들렸다. 현감 도련님 상훈이 술 냄새를 풍기며 나타났다. 허, 내 신부감을 이런 곳에서 만나다니. 그의 눈빛은 탐욕으로 번들거렸다. 상훈은 연희의 손목을 잡아 나무로 밀어붙였다. 곧 내 사람이 될 텐데 미리 맛보는 것도 나쁘지 않지. 연희는 몸부림치며 소리쳤다. 놓으세요. 그 순간 돌쇠가 쇠스랑으로 상훈의 등짝을 내리쳤다. 아이고, 도련님. 이게 어쩌다. 돌쇠는 머슴 우두머리답게 침착하게 상황을 무마하려 했지만 그의 눈에는 분노와 보호 본능이 타올랐다. 상훈은 넘어져 씩씩거리며 소리쳤다. 이 천한 놈. 그때 마침 기생 소양이 상훈을 찾는 소리가 들렸고 그는 허둥지둥 달아났다. 연희는 안도하며 돌쇠에게 기대 울음을 터뜨렸다. 돌쇠야, 내가 아니었으면 어쩔 뻔했니? 그녀의 떨리는 목소리는 두려움과 안도감, 그리고 돌쇠를 향한 억눌렸던 감정으로 가득했다. 돌쇠는 떨리는 손으로 그녀를 토닥였다. 그의 손은 거칠었지만 따뜻함이 연희의 어깨를 타고 퍼졌다. 연희의 흐트러진 저고리 사이로 드러난 하얀 살결이 뽕잎 사이로 스며드는 햇살에 반짝였다. 돌쇠의 심장은 방망이질 쳤다. 그의 내면에 억눌려 있던 욕망이 터져 나오려 했다. 그는 늘 신분의 벽에 갇혀 감정을 숨겨왔지만 연희의 떨리는 눈빛과 따뜻한 체온은 그를 흔들었다. 연희 역시 자신의 심장이 터질 듯 뛰는 것을 느꼈다. 양반가 규수로서 감히 품어선 안 될 욕망이 그녀의 온몸을 휘감았다. 두 사람은 서로를 바라보며 숨을 멈췄다. 뽕나무 그늘 아래 봄바람이 그들의 숨결을 뒤섞었다. 연희의 손이 돌쇠의 거친 손을 스쳤다.
그의 손은 흙과 땀으로 거칠었지만 그 접촉은 전율을 일으켰다. 연희는 그의 손바닥에 굳은 살이 자신의 부드러운 피부에 닿는 순간 마치 금지된 문이 열리는 듯한 짜릿함을 느꼈다. 돌쇠의 숨소리가 거칠어졌다. 그의 눈빛은 순박함 뒤에 숨겨진 원초적인 갈망으로 번들거렸다. 아가씨, 이러면 안 되는데. 그의 목소리는 갈라졌지만 연희는 그의 손을 더 세게 잡았다. 돌쇠야, 나도 이러면 안 되는데. 그녀의 목소리는 떨렸고 눈에는 눈물이 맺혔다. 하지만 그 눈물은 슬픔이 아니라 오랫동안 억눌렸던 욕망이 마침내 터져나오는 해방감이었다. 두 사람은 뽕나무 그늘 아래로 쓰러졌다. 연희의 저고리가 풀리며 그녀의 부드러운 살결이 돌쇠의 거친 손에 닿았다. 그의 손은 망설였지만 연희의 따뜻한 체온과 부드러운 숨결에 이끌려 점점 대담해졌다. 연희는 그의 손이 자신의 허리를 감싸는 순간 온몸이 불타는 듯한 열기를 느꼈다. 돌쇠의 거친 숨결이 그녀의 목덜미를 스치자 그녀는 저도 모르게 신음을 내뱉었다. 그 순간 신분의 벽도 세상의 눈초리도 모두 잊혔다. 두 사람은 서로의 체온과 숨결에 완전히 취해 하나가 되었다. 뽕잎은 바람에 살랑이며 그들을 가려주었고 새들은 부끄러운 듯 멀리 날아갔다. 그들의 억눌렸던 욕망은 마침내 자유로워졌고 뽕밭은 그들의 비밀스러운 낙원이 되었다. 이튿날 하녀들의 수군거림이 연희의 귀에 들어왔다. 현감 도련님이 포졸을 보내 뽕밭을 뒤진대. 연희는 빨래를 떨어뜨리며 가슴이 철렁했다. 마님은 혼례를 이달 보름으로 정했다며 뽕밭에 가지 말라고 했지만 연희는 돌쇠의 안위가 걱정되었다. 그녀의 마음은 돌쇠와의 그 밤을 떠올리며 더욱 복잡해졌다. 그의 거친 손, 따뜻한 체온, 그리고 그녀를 바라보던 간절한 눈빛은 그녀의 내면을 뒤흔들었다. 포졸들이 돌쇠의 허리띠를 발견하고 소리쳤다. 이놈이 근처에 있다. 연희는 속으로 빌었다. 돌쇠야, 제발 잡히지 마. 현감 마님이 방문해 연희를 보며 날카롭게 말했다.
뽕밭에서 우리 아들이 당한 일을 어찌 잊겠나? 그 불한당을 잡아야 혼례를 치를 수 있지. 연희는 식은땀을 흘리며 돌쇠와의 비밀을 지키려 애썼다. 그때 상훈이 기방에서 행패를 부렸다는 소식이 들렸고 포졸들은 그를 잡으러 달려갔다. 연희가 기생소양을 시켜 상훈을 취하게 만든 계책이었다. 그녀는 돌쇠를 지키기 위해 머리를 썼지만 마음 한구석은 그와의 뜨거운 순간을 떠올리며 떨렸다. 그 밤 연희와 돌쇠는 뽕밭에서 다시 만났다. 달빛 아래 그의 얼굴은 더욱 단단해 보였다. 돌쇠야, 이제 어쩌지? 연희의 목소리는 떨렸다. 돌쇠는 그녀의 손을 잡으며 귀엣말로 속삭였다. 뒷산절로 가자. 그의 손은 여전히 거칠었지만 연희는 그 손에서 느껴지는 따뜻함에 마음이 녹았다. 두 사람은 달빛을 받으며 산속으로 달아났다. 깊은 산속 절에 도착한 돌쇠는 낡은 서한을 꺼냈다. 이건 현감댁의 비리 증거요. 아가씨 도움이 필요합니다. 연희는 놀라며 물었다. 너 단순한 머슴이 아니었구나. 돌쇠는 고개를 숙였다. 10년 전 반란에 휘말려 누명을 쓰고 머슴으로 숨었소. 이젠 진실을 밝혀야겠소. 연희는 그의 진지한 눈빛에 가슴이 설렜다. 그녀는 그의 손을 다시 잡았다. 그 손은 뽕밭에서의 뜨거운 밤을 떠올리게 했고 그녀의 내면에 억눌렸던 욕망이 다시금 고개를 들었다. 돌쇠는 기생 소양을 통해 현감의 비리를 캐내라 부탁했고 연희는 비단옷을 입고 소양을 찾아갔다. 소양은 상훈 곁에서 들은 비밀을 털어놓았고 연희는 그 정보를 돌쇠에게 전했다. 결국 현감의 세금 횡령과 곡식 빼돌리기가 드러났고 돌쇠의 정체도 밝혀졌다. 그는 왕가의 종친이었지만 머슴으로 살며 진정한 삶을 찾았다고 했다. 궁에서 온 내관이 어명을 전했다. 종친이 머슴으로 살길 원한다면 그리하라. 다만 매달 문안을 드리라. 연희와 돌쇠는 손을 맞잡았다. 연희는 그의 눈을 바라보며 말했다. 돌쇠야, 내가 머슴이든 종친이든 난 너를 사랑해. 돌쇠는 눈물을 글썽이며 답했다.
아가씨, 뽕밭에서 너와 함께한 그 순간이 내게 전부였소. 그의 목소리는 떨렸고 연희는 그의 품에 안겨 다시 한번 그들의 뜨거운 순간을 떠올렸다. 그들의 사랑은 신분의 벽을 넘어 뽕밭에서 시작된 진심으로 완성되었다. 두 사람은 뽕밭에서 처음 만난 그곳으로 돌아가 부부가 되어 행복하게 살았다. 마을 사람들은 그들의 이야기를 전하며 진정한 사랑이 모든 장벽을 초월한다고 말했다. 뽕밭의 봄날, 그들의 억눌렸던 욕망은 자유로워졌고 그 사랑은 영원히 빛났다.